그 환자분이 왜 이렇게까지 이가 망가지게 됐을까 충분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돼요. 틀니를 오래 쓰신 분들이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치조골이 조금 조금씩 줄어들어요. 임플란트가 들어가기에 그 폭이 굉장히 작은 경우가 많죠. 전신질환자라든지 임플란트 시술이 무섭다든지 또 대규모 뼈 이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체력 상태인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팔십 넘으신 분한테 그런 걸 한다는 자체가 엄청난 부담이거든요. 뭘 위해서 그렇게 하냐는 거죠. 근데 뼈가 좀 안 좋거나 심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한정적이거나 이럴 때는 최소한의 개수로도 임플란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. 올온포나 이런 보철이 이제 등장하면서 굳이 뼈 이식을 해서 뼈를 안 만들어도 필요한 부분에 임플란트를 네 개만 딱 찾아내서 딱 심게 되면 그분한테 틀니가 아닌 고정된 임플란트를 하게 드리니까 삶이 달라지는 거죠. 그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뼈 이식을 하지 않고도 보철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예전에 안 되던 케이스가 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생기니까 엄청 좋죠. 그 환자분이 왜 이렇게까지 이가 망가지게 됐을까, 그리고 왜 전체 임플란트를 하게 됐을까 충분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돼요. 환자분 입장에서는 뼈가 너무 안 좋아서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넣는 임플란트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안 좋은 보철물이 들어가게 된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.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네 개가 굉장히 정밀하게 핏이 딱 맞아서 같이 힘을 분산을 해야 되거든요. 분산이 되어야만 서로 균형이 맞게 오래 쓸 수가 있는데, 보철을 ideal하게 만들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좋은 위치에 심어야 되고, 보철이 적절한 형태를 가지고 만들어졌을 때 임플란트가 나사 풀림이 안 생기고 부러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기초가 될 수 있고요. 전체 임플란트는 한 번에 끝낼 각오를 하고 해야 되거든요. 제가 어떻게 설계를 하고 계획을 잡느냐에 따라서 생활의 어떤 퀄리티라든지 이런 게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요도의 차이는 환자분 입장에서는 어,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납니다. 치과의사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보람되는 치료예요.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치료예요. 환자분 입장에서도 내 삶이 바뀌는 건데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